자, 1월 4일 프로토분석 새크라멘토 대 덴버 느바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새크라멘토는 지금 서부 9위에요. 9위. 9위. 현재 리그에서 지금 19승 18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컨퍼런스 전적은 12승 15패고요. 자, 최근 5경기는 2승 3패예요. 2승 3패. 2승 3패입니다. 자, 세크의 홈승률은 56%예요. 56%. 56%고, 세크의 공격력은 평균 득점이 115예요. 그래도 좀 평균. 그래도 좀 공격은 확실히 하는 팀이에요. 공격은 확실히 하는 팀. 허나 세크의 단점이 뭐냐? 예? 수비가 안 되죠. 수비가 안 되는 새크라멘토입니다. 실점이 너무 많고, 그리고 얘네는 어떻게 말해, 우선 덴버보다 파울이 많아요. 파울이 많은 팀. 수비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자, 새크라멘토는 뭐 샴피트, 디에런 팍스 선수가 주축으로 뛰고 있는데, 우선 새크라멘토에 지금 부상자가 많아가지고 이 두 선수가 지금 최대한 잘 해주고는 있는데 딱히 뭐 좀 뭐라 해야 되지, 엄청 잘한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세크는 지금 홈에서 LA 레이커스 한번 잡고 또 그 다음 경기에서 또 LA 레이커스한테 패배를 하고 또 바로 이제 포틀랜드한테 1월 2일날 졌죠. 포틀한테, 포틀 패배. 지금 2연패 중이에요. 2연패 중. 2연패 중. 2연패 중입니다. 자, 덴버 알아볼게요. 덴버는 서부 1위입니다. 1위. 1위고 24승 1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5경기는 3승 2패예요. 3승 2패. 3승 2패. 그 뭐냐, 원정에서 클리퍼스하고 샌안토니한테 졌죠. 연달아 지고 또 다시 세난 잡고 세난, 피닉스, 뭐 뉴욕 잡으면서 현재 지금 3연승으로 지금 분위기 완전 반전 성공시켰죠. 원래 뭐 4연승 했다가 2연패 해가지고 탁 나락으로 떨어지나 했는데 바로 또 3연승 하면서 역시 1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덴버입니다. 자, 덴버는 야투 성공률이 51%예요. 야투 성공률. 또 3점 슛이 35.3%고요. 근데 원정에서 좀 살짝 약해요. 원정 승률이 뭐 53%면 높은데 1위에 비해 53%는 좀 낮다는 뜻이 뭐냐면 홈에서는 거의 다 대부분 이기는데 원정에서는 좀 패배가 많아요. 원정패가, 그러니까 덴버는 쉽게 말해서 패하면 거의 다 원정패라는 소리예요. 쉽게 말할게요. 패하면 거의 다 원정패다. 뭐 덴버는 뭐 머레이 선수, 뭐 요키치 있으니까 뭐 잘 아시겠죠. 얘네는 좀 잘해요. 그냥 뭐 긴 말 할 필요 없이 그냥 잘하는 선수입니다. 자, 새크라멘토 대 덴버, 새크라멘토 대 덴버 이거 전적을 보면 17시즌부터 18시즌까지 덴버가 엄청 앞서고 있어요. 17부터 18시즌까지 지금 덴버가 총 4승 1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저 이번 경기도 뭐 크게 뭐 분석할 게 없어요. 그냥 새크라멘토 지금 부상자도 많고 해서 그냥 안전하게 바로 덴버 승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